이스라엘이 여호수아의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일을 아는 자의 사는 날 동안 여호와를 섬겼더라. 여호수아 24장 31절 말씀. 형제 자매님들 안녕하세요. 깨어있는 사람들의 라디오 방송 뿌리 깊은 시뜈나무입니다. 주님은 구원이시다. 네, 이것은 여호수아라는 이름에 담긴 의미인데요. 영어로는 조슈아라고 부릅니다. 여호수아는 본명이 호세아였지만 모세가 이름을 새로 지어줬는데요. 여호수아, 호세아, 예수아, 호산나. 이 단어들의 어원이 모두 구원하다라고 하네요. 자신의 이름에 걸맞게 구원자이신 주님을 의지하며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 담대히 나아갔던 여호수아. 생명을 잃을 수도 있는 전쟁터에서 여호수아는 어떻게 이렇게 용감할 수 있었을까요? 여호수아는 BC 1406년경 요단강을 건넜고 각 지파들을 정착시키기까지 7년간을 전쟁으로 보냈습니다. 당시 모세에 의한 히브리인들의 애굽 탈출은 40년에 걸친 역사였습니다. 히브리 장로들과 우주의 지배자 간에는 한 언약이 맺어졌습니다. 이스라엘인들의 마음을 상상해 보십시오. 기대는 충천하고 미래는 하나님의 약속들로 빛났습니다. 그들은 조상들이 광야에서 불신앙으로 버렸던 것들을 그들은 이어받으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창조자와의 긴밀한 협동이 가나안 정복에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는 사실을 이내 깨닫곤 했습니다. 40년 동안 모세의 오른팔로 봉사하면서 여호수아는 하나님과 협동하는 원리를 배웠습니다. 그는 모세가 자기 지팡이를 들었을 때 하나님이 홍해를 가르실 수 있었음을 봤습니다. 그리고 모세가 반석을 쳤을 때 하나님이 360만 명을 충분히 먹일 만한 물을 주실 수 있었음도 지켜봤습니다. 그리고 모세가 자기 손을 들었을 때 아말렉과의 첫 싸움에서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승리를 주셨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이 협동 원리를 회상시키셨습니다. 여호수아 1장 8절에 하나님은 새로 임명된 히브리 지도자에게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가운데 기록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라. 네가 형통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경 여호수아서 각 장에서 여호수아가 자기가 할 수 있는 것을 하고 나머지는 하나님이 맡으실 것이라고 믿었음을 발견하는 것은 전혀 이상하지 않습니다. 테리 호리슨 특급 구약 관통에서 발췌한 글이었습니다. 여호수아가 모세를 보좌하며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원리를 배운 것처럼 우리도 말씀을 통해 배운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해주신다는 약속을 믿고 우리 삶에 도전해오는 일과 싸워 이기며 씩씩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